할렐루야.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옆사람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서로 축복합시다. 건강하시게요. 예. 건강하시게요. 예. 허시게가 더 강한 표현 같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심려가 많습니다. 위드 코로나가 다시 거리두기로 전환이 되어서 모두가 염려가 많습니다. 일을 하시는 당국자들도 그렇고 또 자영업자들 기껏 이제 준비해서 다시 시작했는데 또다시 영업에 제한을 받으니 마음이 많이 힘들 줄로 생각합니다. 어서 속히 이 문제가 잘 마무리되어서 모두에게 일상의 평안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2월 한 달 동안 믿음의 주이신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첫째 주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신성에 관한 예수님의 인격 안에 있는 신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둘째 주는 예수 그리스도 사람의 아들로서 예수님 안에 있는 인성, 사람됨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요 사람의 아들이신 예수님 안에 두 가지 인격을 갖고 계심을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이것을 잘 이해하고 믿어야 온전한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주로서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11장을 가리켜서 믿음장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이 무엇인지를 히브리서 11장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믿음이 뭐냐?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표현은 누구든지 바라는 것이 현실로 나타나는 것을 뜻하는 말이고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그 말은요, 보이지 않는 것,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존재한다고 믿는 것이 그게 믿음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에 대해서 믿음의 조상들의 삶을 쭉 설명을 하고 그리고 결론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지막 11장 40절에요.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셨습니다.
히브리서는요, 구약 모든 믿음의 선조들의 삶, 그들의 믿음의 행위들을 쭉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모든 구약의 믿음의 선조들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 하셨어요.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그리고 모세도 다 하나님을 잘 믿은 사람인데 그들이 믿었던 믿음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 하시면서 이것은 구약의 믿음을 가진 모든 신앙의 선조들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는 것이다 하셨습니다. 이것이 히브리서가 믿음을 설명하려는 것입니다. 구약에 나온 모든 믿음의 조상들은 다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모세도요. 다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구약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조상들의 믿음인 그 자체로서 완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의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믿음이 흘러가는 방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구약의 신앙을 신약의 신앙이 완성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모든 것들은 다 모형이요, 그림자와 같은 것인데 이제 실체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었다, 이렇게 설명해서 구약의 신앙을 신약의 신앙이 완성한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리스도를 보기를 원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은 그리스도를 봄으로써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자신이 그리스도를 뵙지를 못했지요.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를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지금 보았다는 말이 아니라 베드로와 모든 사도들과 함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안에서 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지금도 그들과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들이 전한 믿음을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보기를 원했던 신앙의 완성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한다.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이 신약의 신앙, 이것을 제외하고는 구약에 있는 어느 신앙도 완전하지 않다. 히브리서는 이렇게 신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한다는 말씀은요, 아브라함의 신앙 또는 구약의 모든 선조들의 신앙이란 신약의 신앙, 곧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성취에서 그 빛에서 의미가 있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을 가리켜서 믿음의 경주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는 경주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시겠습니다. 12장 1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여러분, 모든 믿음은요, 증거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증언되는 것입니다. 증인들을 통해서 증거되죠. 그러므로 증인으로서의 성도는 고난 속에서도 좌절하지 말고 믿음의 경주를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됩니다. 우리는 믿음의 담지자, 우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그 믿음을 증언하기 위해서 세상을 경주자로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잘 하기 위해서 벗어버려야 할 것이 있다고 합니다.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하나는 무거운 것을 벗어야 된다. 믿음의 경주를 하는 성도로서 무거운 것을 벗어야 잘 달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무거운 것은요, 운동선수가 운동을 하기에 방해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게 뭘까요? 운동선수가 운동을 하기에 방해되는 게 뭘까요? 여러분, 자기 자신 안에서는요, 그게 몸무게입니다. 체중입니다. 여러분, 이 경주는요, 마라톤 경주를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마라톤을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마라톤을 하는 사람들 중에 뚱뚱한 사람 보셨습니까? 여러분, 먼 길을 달려야 되니까 몸집도 있어야 잘 달릴 것 같죠? 그런데 여러분, 먼 길을 달릴 사람이 몸집이 크면요, 오래 달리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마라톤 선수들은 한결같이 빼빼 말라 있습니다. 그렇게 먼 길을 달릴 사람들이 다리가요, 학다리같이 빼쭉 말랐습니다. 그런 사람이 잘 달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경주를 잘 하기 위해서는 무거운 것을 벗어야 되는데, 이 무거운 것은 자기 체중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이 체중은 최선을 다하는데 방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또 무거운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여러 가지 세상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를 사랑하는 거 무거운 것입니다. 신앙의 경주를 하는 사람들이 물질에 대한 지나친 관심, 무거운 것입니다. 세상 일에 너무 관심이 많아요. 성도들이 세상 일에 너무 관심이 많아. 이게 무거운 것입니다. 또는요, 세상에 애착이 많아. 이게 무거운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버리고 나야 우리가 그리스도를 향해서 힘차게 신앙의 경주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버릴 것이 있는데 얽매이기 쉬운 죄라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것은 죄와 얽매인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죄를 짓는 것은 얽매이는 것이다. 그런 뜻도 있습니다. 믿음의 경주에서 죄는 경주를 좌절시키는 요소가 됩니다. 여러분, 달리기를 하다가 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기가 잘못하는 경우도 있고 다른 사람에 의해서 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욕심을 가지면요, 자꾸 한눈을 팔게 됩니다. 달리다가 자꾸 옆길을 바라보면요, 자기가 헛디뎌서 넘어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 사람은 경주를 다 마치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경주에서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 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우리가 가는 이 믿음의 경주의 최종 목적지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2절 말씀 읽어보시겠습니다. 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의 신앙의 최종적인 목적지는 예수님이십니다. 믿음의 경주의 목적지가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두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가 예수님이 믿음에서 하신 일을 함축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는요, 믿음의 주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주라. 이 주라는 말은 보통은 지배자, 주권자를 뜻하는 말입니다. 지배자, 주권자, 이게 주입니다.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요, 믿음의 주라고 할 때 이 주는 선구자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믿음의 주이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걸어가야 될 믿음의 길을 가장 먼저 걸어가신 선구자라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에 있어서 맨 먼저 걸어가신 선구자이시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님을 믿어야 한다 했습니다. 믿음은 두 가지를 말하는데 하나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어야 되고 또 하나는 이 세상 살아갈 때 믿음의 경주자처럼 상 받을 줄 믿고 달려가야 거기에 믿음이 있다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들이죠? 그럼 여러분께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제까지 믿음을 갖고 살아오셨는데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한 점 의심 없이 믿어왔습니까? 그렇게 믿습니까? 사실 사람인 우리는요, 그렇지 못합니다. 조금만 힘들어도 근심이 나. 조금만 어려운 일이 생겨도 마음에 불안이 와. 자식들 소식을 올면 가슴이 떨려. 우리의 연약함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계심을 믿어요. 하나님의 계심을 믿으면요, 태산처럼 요동치 않아야 되죠. 태풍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조금만 몸이 아파도 금방 죽는 것처럼 겁을 냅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 예수를 믿어왔는데 우리의 믿음이라는 게요, 태산처럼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서 있지 못했어요. 참 믿는 것 같았다가 어느 때는 한없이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보였다가 우리는 그렇게 평생 예수를 믿어왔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와 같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같지 않아요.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셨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은 분리시킬 수 없어요. 주님께서는 항상 아버지를 배웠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있는가 없는가 때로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은 그런 질문 하시지를 않아요. 왜? 늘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하나님을 뵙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하나님은 한 번도 의심해 본 일이 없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예수님은 한 번도 의심해 본 일이 없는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믿음의 본보기요 선구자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우리의 믿음도 예수님처럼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가리켜서 온전케 하시는 이라 설명합니다. 이 말은요, 예수님께서 믿음의 완성자라 뜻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선구자이시고 그분은 또한 온전케 하시는 분인데 이 말은 완성자란 뜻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로서 믿음을 완성하신 분이십니다. 히브리서는 이렇게 예수님을 선구자요, 믿음의 선구자요, 완성자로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믿음의 선구자인 주로서 또 믿음을 완성하신 분으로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셨는가를 2절 하반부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자, 이 말씀에서 세 가지를 담고 있어요. 이 말씀을 잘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사역을 어떻게 하셨는지, 어떻게 감당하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께서는요, 앞에 있는 즐거움을 아셨다고요. 앞에 있는 즐거움이라 하셨어요. 주님은 내 기쁨을 너희에게 준다면서 제자들에게 주님의 기쁨을 나눠주셨어요. 주님 안에 있는 놀라운 기쁨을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설명할 때 주님께서는 앞에 있는 즐거움을 아시고 십자가를 지셨다. 이 앞에 있는 즐거움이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이 앞에 있는 즐거움이 뭘까요? 그것은 주님께서 이 십자가의 고통을 감당하시면서 그 십자가 이후에 일어날 놀라운 일을 생각하면서 그걸 아시고 주님이 즐거워하셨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이후에 무슨 일이 있을까요? 예, 성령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용서받고 하나님께로 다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일이 바로 주님께서 앞에 있는 즐거움을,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놀라운 즐거움, 주님은 그 즐거움을 아시고 십자가를 지셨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부끄러운 십자가를 참으셨다. 부끄러운 십자가를 참으셨다 하셨습니다. 믿음의 완성자로서 주님은 부끄러운 십자가를 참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요, 고통뿐만 아니라 부끄러움의 상징이었습니다. 로마는요, 십자가에 달리는 죄수들의 부끄러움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요, 죄수들을 벌거벗겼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옷을 다 벌거벗겼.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옷을 사람들이 나눠 가졌다는 표현이 나오죠. 예수님 옷을 다 겉옷과 속옷을 다 벌거벗겨. 그 옷을 사람들이 나눠 가졌다고 쓰고 있어요.
예수님은 벌거벗은 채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믿음은 인내하시는 건 하는 것입니다. 고통과 부끄러움을 참아내는 것입니다. 앞에 있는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즐거움, 이제 예수님 십자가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놀라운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해서 주님은 이 십자가의 고통과 부끄러움을 참아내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믿음의 주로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믿음을 완성하시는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는 것을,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의 부끄러움과 고통을 참아내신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최종적인 승리를 거두셨는데 그 승리는 영원한 것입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은요, 이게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에요. 하나님의 모든 권세와 권능과 영광이 바로 예수님께 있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권능이 예수님 안에 있다는 표현입니다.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참으셔서 영원한 승리를 거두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믿음의 주시요 완성자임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는 우리가 믿는 주님께서 믿음의 주로서 믿음의 완성자로서 우리의 주님이 되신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기 위해서 주님이 하신 일을 잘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3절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하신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이 말씀은요, 세상에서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고난에 인내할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참아야 합니다. 참아야 합니다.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참아야 됩니다. 고난은 공동체와 성도들을 피곤하게 하고 낙심하게 합니다. 고난 속에서 성도와 교회가 용기를 잃지 않고 힘을 내는 것은 그들의 주님을 생각할 때입니다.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나를 위해서 고난받은 주님을 생각하면서 참고 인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먼저 고난을 받으셨기에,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서 영광에 들어갔기 때문에 성도들도 고난을 참아내며 주님의 영광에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살이요, 믿음을 지키고 사는 일도 힘이 들지만요, 세상살이 자체가 인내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요, 가슴 아픈 상처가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상처 없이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인내하지 않고 자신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욥은 욥기 14장 1절 말씀에서요, 여인에게서 난 사람은 사는 날이 적고 괴로움이 가득하다 했습니다. 사람에게서 난 사람은요, 사는 날이 짧답니다. 그리고 사는 동안에 고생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과장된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믿음을 지키는 일도 힘든 일이지만 우리가 육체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 자체로 어려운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를 믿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주는 변함없는 성령의 돌보심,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쓰라린 곤경 중에서 버틸 수 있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기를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믿음의 주시요 온전케 하시는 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는 믿음의 창시자시고 선구자시며 완성자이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사는 성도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따라가야 하겠습니다. 믿음의 길이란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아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길을 가는 동안에 환난과 풍파가 있어서 믿음을 연약하게 하고 항상 파손시키려고 합니다. 성도들은 이런 때라도 고난받으신 주를 생각하며 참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인내를 동반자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에 인내를 반드시 동반자로 삼으셔야 하겠습니다. 예수는 믿음의 주이십니다. 믿음의 주를 따라 인내하며 동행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